체크포인트 잡아보고요. 그리고 추천주까지 알려드립니다. 토마토 투자클럽 최원재 전문가 아이에셋 박수범 이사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볼 첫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반도체는 반도체인데 여기서 조금 더 좁혀보겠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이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한 차례 차량용 반도체 붐이 좀 불었다가 최근 들어서는 좀 잠잠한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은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될지 박수범 이사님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지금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조정이 좀 길었습니다. 최근 고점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좀 전체적으로 좀 주가 조정을 좀 만들어지는 분위기였는데, 그만큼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HBM이라든가 뭐 그쪽으로 좀 관심도가 좀 높다 보니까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관심도가 좀 낮았던 부분이었죠. 특히 이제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SiC 반도체라고도 하는데, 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LX 세미콘 같은 경우에도 자회사를 작년에 좀 인수를 했어요. SiC 관련 이제 반도체 회사를 하나 인수했는데, 뭐 인수해도 뭐 불과 뭐 큰 반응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시장에서는 좀 안 좋게 좀 해석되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아무튼 뭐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판매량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죠. 우리가 보통 일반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한 1,000개 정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이브리드 카 같은 경우에는 2,000개 정도, 그리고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한 3,000개 넘게 반도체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시장이 올해는 또 꾸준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뭐 그리고 지금 이제 전기차 판매량은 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판매량은 계속해서 지금 크게 판매가 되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도요타가 엄청난 주가 상승 흐름을 좀 보여줬죠. 뭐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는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이브리드 차 기술력은 number one, number two라고 얘기한다면 도요타와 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의 하이브리드 차량의 판매량이 좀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들, 물론 현대차도 과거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 하이브리드 차량이 워낙 또 잘 나오다 보니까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기아 쪽도 마찬가지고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좀 많이 판매되면서 뭐 그렇다면 뭐 이가 없으면 이 몸으로 뭐 씹는다고 뭐 그런 관점에서 아무튼 뭐 전자 쪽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판매율이 상당히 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전 세계 1위 업체가 독일의 이제 인피니언인데, 인피니언과 좀 관련된 기업이 보게 되면 해성 DS가 있어요. 해성 DS. 그래서 해성 DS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주가 움직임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1월 달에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조정입니다. 계속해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부분들이었는데, 현재 보시면 다시 한번 더 지지하는 흐름들이 좀 만들어주고 있고, 거래량이 아직까지 좀 생각보다는 좀 약해서 뭐 거래량만 뭐 이번 주 안으로 좀 터져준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반등 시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네덜란드 NXP와 관련된 회사를 좀 보게 되면 뭐 텔레칩스가 있습니다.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도 뭐 LG 쪽에서 이제 지분 투자가 좀 이루어졌던 부분들이었죠. 아무튼 LX, 죄송합니다. LG가 아니라 LX 쪽이죠. LX 쪽인데, 동사 같은 게 똑같아요. 조금 전에 보셨던 해성 DS랑 차트 모양이 좀 비슷하죠. 보시는 것처럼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조정을 보여주면서 하락을 좀 키웠던 부분들이지만 어제 뭐 약속이나 한 듯이 해성 DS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보시는 텔레칩스도 마찬가지였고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이제는 지금 저점을 찍고 상승 전환을 할 분위기가 아닌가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의 르네사스라는 회사가 또 있습니다. 르네사스와 연결되는 회사가 이제 칩스앤미디어인데 이 칩스앤미디어 또한 마찬가지예요. 칩스앤미디어 또한 보게 되면 주가가 뭐 살짝 올라가는 듯 하다가 계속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조정받고 다 같이 지금 현재 옆으로 좀 횡보하는, 4일 동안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을 좀 만들어주고 있는데 그 차트 모양이 다들 비슷비슷하죠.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듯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소위 얘기해서 좀 저점 매수를 좀 원하시는 분들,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위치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오늘 같은 경우에 차량용 반도체, 뭐 이번 주 같은 뭐 내일 당장 뭐 옵션 만기일이 있고 그리고 연휴가 있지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종목군들을 쭉 펼쳐놓으면서 차트까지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 저점에 대해서 기대를 가져봄직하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좀 반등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을까. 실제로 NXP 같은 경우는 미증시에서도 꾸준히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 실적도 양호했었죠. 그래서 이런 성장성에 기대서 지금은 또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해보자. 차량용 반도체 먼저 봤습니다. 다음 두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자동차인데요. 싱싱 잘 가던 자동차주들 어제는 브레이크가 다소 좀 걸렸습니다. 특히나 기아를 중심으로 해서 다소 큰 조정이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과연 현재 바닥 대비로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저 PBR주로서의 지위를 그대로 유지해도 될지, 그리고 현재 주가를 합리화할 만한 실적 전망이 나오고 있는지 이 부분 짚어보겠습니다. 일각에서는 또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감도 있는데요. 최원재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작년 실적이 이미 발표가 됐는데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에 호실적을 기록했죠. 상장사 중에서는 두 회사를 합치면 가장 많은 이익을 올렸다. 지금 다들 알고 계시는데요. 지금 일단은 차가 많이 팔려야 되는데 그러면 1월 달에 글로벌 판매를 한번 보면은 현대차 같은 경우에 전년 1월 대비 약 1.8% 증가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기아 같은 경우에도 약 4.5% 증가를 했고요. 역시 판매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올해 실적도 지금 연초지만은 1월이지만은 올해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일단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작년에 뭐 피크아웃 우려 때문에 주가가 좀 등락이 좀 있었는데 실적에 대비해서 그런 것 때문에 못 갔지요. 그러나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올해 전망이 되고 있고 뭐 그런 기대감 때문에 결국엔 실적에 대한 피크아웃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우려가 되지 않을까, 아니 우려로 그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결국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결국에 할부나 리스 쪽에서의 뭐 결국 뭐 차를 살 때 금융을 일으켜 가지고 사게 되는데 그러면은 부담감이 좀 줄어들어 가지고 소비자들도 조금 더 뭐 차를 살 때 부담이 좀 덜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저PBR 관련주 중에서는 실적으로는 역시 가장 돋보인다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 뭐 조만간에 정부가 이제 발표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본다면은 최대 수혜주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뭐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현대차서부터 보시면은 일단 뭐 이격도는 상당히 가파릅니다. 이 이격도는 가파르고 대신 이거는 있어요. 이런 대형주들은 원래 이렇게 추세에서 한번 잘못 사면은 조금 물릴 위험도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저는 조금 조정을 기다리는 게 좋지 않느냐. 소형주보다는 고점에 물리면 회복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거는 좀 참고하시고요. 그다음 기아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조정이 나왔는데 오히려 조정이 나오고 좀 있으면은 결국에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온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투자 전략에 있어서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조정을 노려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 피크아웃은 그러면 아니다. 실적 계속해서 좋아질 거라는 시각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결국에는 뭐 계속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동차주들 긍정적인 시각으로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단계 많이 올라가지고 한동안은 조금은 쉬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의견 주셨어요. 따라서 따라가는 매매보다는 조금은 기다렸다가 접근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의견 드렸습니다. 다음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요, 다이어트 관련된 종목군들 봐야 된다. 올해도 다이어트 열풍은 지속된다. 이렇게 한 줄을 달아주셨는데요. 박수범 이사님 좀 더 설명을 해주세요.
네, 다이어트 열풍이 작년에도 상당히 좀 강했었죠. 그러면서 노보노디스크가 유럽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엄청난 지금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고, 뭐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현재 뭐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위고비가 있죠. 이 위고비만 하더라도 작년 매출이 6조 원을 좀 찍었고요. 전체 매출로 보자면 지금 11조 8천억입니다. 우리나라 원화로 계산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는데, 아무튼 지금 현재 노보노디스크가 올해 같은 경우에도 판매량이 상당히 좀 늘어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거 이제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뭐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뇌졸중, 심근경색에도 상당히 좀 효력이 있다라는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좀 더 광범위하게 많은 환자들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고, 우리가 또 위고비 말고도 그리고 일라이릴리에서 만든 제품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죠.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laughs> 마운자로죠?
마운자로, 네.
네, 마운자로. 네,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판매량이 좀 상당히 좀 많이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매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뭐 달러로 계산하면 14억 9천만 달러 정도가 뭐 3분기에 좀 형성되는 분위기였는데, 4분기에 형성되는 분위기였는데 엄청 지금 소위 얘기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들이거든요. 뭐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 노보노디스크도 좋지만 일라이릴리도 좋다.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뭐 뉴욕 증시를 지금 에 들어가서 뭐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를 매수해야 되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국내에도 관련 종목들 좋은 종목들 많으니까요. 국내 종목들 좀 관심 가지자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뭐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회사가 이제 한미약품이죠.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뭐 차트 흐름을 좀 보게 되면 한미약품이 최근에 뭐 주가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한미사이언스와 지금 OCI 홀딩스 간의 이제 합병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들이 너무 부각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 조정을 좀 받았다라고 좀 보고 있고, 뭐 한미약품 자체의 어떤 성장 스토리가 지금 현재 좋지 않기 때문에 주가 조정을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뭐 그런 관점에서 저는 지금 현재 한미약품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좀 매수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되지 않았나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요. 아무튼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대략 좀 한 4개 정도 됩니다. 다이어트랑 여러 가지 관련된 약품들이 4개 정도 연구 개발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실용화가 이루어진다면 상당히 또 한미약품의 소위에서 이제 한 단계 up, level up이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로 해서 이제 일동제약이 또 있어요. 일동제약. 예, 일동제약이 또 있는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 조정받더니 이제야 주가 반등 시점을 만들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방 경직을 좀 만들고 다시 한번 더 일봉이 22평선을 올라탄 부분이고 그것도 갭 상승으로 올라탔다라는 거는 상승 추세를 계속 꾸준하게 만들겠다는 의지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너무나 좋다. 특히나 저점 매수 원하시는 분, 변곡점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대응하시면 절대적으로 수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지 오히려 수익이 낮아지는 그런 이제 마이너스가 이루어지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다 지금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LG화학 하면 우리가 뭐 2차 전지도 많이 생각하시고 석유화학 쪽도 많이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석유화학이랑 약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화장품도 마찬가지지만 그게 이제 화학약품들이다 보니까 원래 화학회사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제약 상품들을 많이 또 만들어냅니다. 화학 제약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아무튼 LG화학 같은 경우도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을 지금 현재 개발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해외 쪽과 지금 현재 수출 계약 관련된 이슈가 좀 있습니다. 아직까지 사인은 된 건 아니에요. 사인은 된 건 아니지만 조만간 공시가 뜰 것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뭐 2차 전지라든가 2차 전지 소재 쪽이라든가 석화 쪽으로만 볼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의 또 이런 제약 쪽 관련된 이슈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다이어트 상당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앞서서 지난해 연말에 불었던 다이어트 열풍에 동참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제 다시금 바람이 분다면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종목군들 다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마지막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보면은 어제 장 마치고 나서 완전히 저녁이었네요. 속보를 통해서 방산 쪽에 뉴스 하나 전해졌는데 LIG넥스원의 이 천궁2 4조 원가량 수출 계약 발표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사우디고요. 그런데 요번에 있었던 이 박람회에서 진행된 건 아니고 지난해 11월에 계약 체결된 걸 이 국방부 쪽에서 이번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발표를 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듯 방산 수출에 대한 기대감 더욱더 고조되고요. 이 부분을 자극할 만한 전시회 있습니다. 2024 사우디 국제 방산 전시회 WDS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방산 업체 대표적인 빅4가 모두 다 출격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방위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최원재 전문가님 설명해 주시죠.
네, 사우디 방산 전시회가 2월 4일서부터 열렸어요. 2월 8일까지 열리는데요. 지금 국내 뭐 메이저 방산업체들은 지금 모두 다 지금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중동 리스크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특히 이제 중동 지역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노후 무기에 대한 교체 수요가 지금 맞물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의 이제 LIG 넥스원 수출 계약건도 있었고요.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4조 2,500억 원의 사우디아라비아와 LIG 넥스원 또 수출 계약이 있었는데, 이렇듯 중동 국가들은 계속적으로 뭐 군비를 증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무기 교체도 계속 하고 있고, 중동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본다면은 무기 수출 계약이 지속적으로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방산 전시회에서 국내 업체들 뭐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어떻게 본다면은 신무기들을 거기서 이제 전시를 하면서 중동 국가들과의 지금 계약을 지금 뭐 임박해 있다는 뭐 얘기도 좀 들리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 방산업체들 같은 경우에 지금 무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가성비도 워낙 좋고 수주에 대한 납기일도 잘 맞추고 있어가지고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천궁2, 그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K9 자주포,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K2 전차, 뭐 대표적인 무기들인데, 일단은 전시회에서 어느 정도는 좀 계약이 좀 마무리, 전시회가 끝나면은 좀 나올 수도 있다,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좀 반등을 하고 있고, 하지만 오늘 뭐 속보로 좀 어제 이제 한 7시쯤에 속보로 좀 전해졌는데, 그런 계약건이 오늘 어떻게 주가에 반응할지는 좀 봐야 되는데, 쫓아 사는 거는 오늘 너무 높게 가격이 형성되면 좀 그렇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는 하루 이틀 정도 좀 보고 뭐 접근하셔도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좀 반등을 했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좀 20일 이동평균선에서 계속 좀 지지는 받고 있어가지고 뭐 괜찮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뭐 가격 같은 경우에 13만 원대, 뭐 전고점 대비 그렇게 많은 조정은 안 보이고 있는데, 역시 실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고 계속적으로 수출에 대한 기대감, 수출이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주가는 좀 유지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방산 이 전시회를 기점으로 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수주 소식을 들을 수 있을지 계속 관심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목표가 도달 종목 하나 리뷰 먼저 해볼게요. 샘CNS입니다. 이 종목 2차 목표가 도달을 했고 어제장 16%의 급반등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8,000원을 시원하게 뚫어냈습니다. 2차 목표가가 8,000원이었거든요. 이제 수익률은 거의 50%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동시호가 구간에서도 한 4% 정도 추가 상승 예상되는데요. 이 종목 강한 이유도 궁금하고요. 추가적인 전략도 알려주세요.
어제 상승은 HBM 설비를 생산할 수 있는 청주 오송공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이 될 거다라는 이제 기대감 때문에 어제 상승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조금 더 있을 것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어제 시간외에서도 강했고, 목표가는 한 단계 더 올려서 9,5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샘CNS. 그러면 상장 이후에 최고치를 향해서 부지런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3차 목표가 9,500원 설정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추천주 궁금합니다. 박수범 이사님 먼저 알려주세요.
네, 오늘 추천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좀 가져나왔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들어갔었는데요. 상한가를 들어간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우리가 적극적인 공격을 해도 괜찮다라고 좀 판단이 들어서 아무튼 동사를 좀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뭐 좋은 내용들은 많죠. 지금 액면 분할 얘기가 좀 나왔어요. 액면 분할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상장 주식수가 500만 주대다 보니까 거래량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좀 개인들의 참여라든가 여러 지금 기관들의 참여가 주식수가 너무 작다 보니까 좀 그랬었는데 이걸 지금 액면 분할을 할 예정이고 지금 액면가가 5,000원인데 이제 1,000원까지 낮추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대략적으로 3천만 주까지 좀 주식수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이 부분들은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셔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 중에 가장 주가적인 기술적인 탄력성이 가장 좋은 수급은 2,500만 주에서 한 3천만 주 정도 있는 회사들이 보면 기술적으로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가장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상장 주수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그 흐름들이라는 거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액면 분할은 충분히 동사에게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물론 액면 분할 이제 하려면은 3월달에 주총이 있습니다. 주총에서 이제 통과가 될 가능성이 뭐 거의 높다라고 봐야 되죠. 최대주주가 워낙 좀 뭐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그렇게 되면 뭐 5만 원대에서 뭐 대충 지금 현재 가격대를 봤을 때는 대충 뭐 5만 원대에서 시작하겠죠. 아무튼 그렇게 되면 하나의 또 기저효과로 또 인식하고 하나의 또 매수 물량이 좀 꾸준히 좀 들어오지 않겠냐, 수급적인 긍정적인 기술적인 움직임이 나와주지 않겠냐라고 좀 바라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황화리튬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개인 투자자분들뿐만 아니라 기관을 비롯해서 외국인들도 상당히 좀 관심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지금 뭐 리튬이온 배터리 자체가 좀 단점이 좀 많죠. 예, 아무래도 좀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들, 물론 그 부분들을 시스템상에 여러 가지 좀 좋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지만 예, 좀 양해 구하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좀 설명드리고 투자 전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35만 원 좀 제시해드리고 하고요. 자, 그리고 매수가는 시초가로 매수하고 손절가는 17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상한가 기록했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지금 접근도 괜찮다 의견 나왔고요. 다음 최원재 전문가님.
네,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on-device AI 뭐 테마로 저번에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주가 조정이 조금 나왔는데요. 초고속 인터페이스 반도체 IP 뭐 개발 업체입니다. 지금 삼성전자에서 파운드리 생태계 확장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뭐 최대 수혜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올해 손익분기점의 실적이 도달할 것으로 일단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약 6% 정도가량 상승을 했는데요. 하락에 좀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가는 29,500원에서 30,500원 사이 밴드 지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36,000원, 손절가는 27,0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차전자 반도체입니다. 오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 두 개 추천주까지 알아봤습니다.